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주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남자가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으니 그를 돕는 사람 곧 그에게 알맞은 짝을 만들어 주겠다. 주 하나님이 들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를 흙으로 빚어서 만드시고 그 사람에게로 이끌고 오셔서 그 사람이 그것을, 그것들을 무엇이라고 하는지를 보셨다. 그 사람이 살아있는 동물 하나하나를 이르는 것이 그대로 동물들의 이름이 되었다. 그 사람이 모든 집짐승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붙여 주었다. 그러나 그 남자를 돕는 사람 곧 그의 짝이 없었다. 그래서 주 하나님이 그 남자를 깊이 잠들게 하셨다. 그가 잠든 사이에 주 하나님이 그 남자의 갈빗대 하나를 뽑고 그 자리는 살로 메우셨다. 주 하나님이 남자에게서 뽑아낸 갈빗대로 남, 여자를 만드시고 여자를 남자에게로 데리고 오셨다. 그때 그 남자가 말하였다. 이제야 나타났구나. 이 사람, 뼈도 나의 뼈, 살도 나의 살, 남자에게서 나왔으니 여자라고 부를 것이다. 그러므로 남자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 아내와 결합하여 한 몸을 이루는 것이다. 남자와 그 아내가 둘 다 벌거벗고 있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않았다. 아, 지난 팔월 사일 하나님 까불면 죽어, 내한테 죽어 라는 막말로 유명했던 이 전광훈 씨가 광화문 주일 집회를 열었습니다. 그 자리에서도 역시 막말을 쏟아냈는데요. 아담과 하와 이야기를 하다가 남자 때문에 너희가 생겼으니 여자들은 감사해야 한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러고도 그러면서 그것도 모르고 바가지나 긁는다 라고 하면서 여자들은 뛰어봤자 벼룩이다 라는 헛소리를 쏟아냈습니다. 여자들은 뛰어봤자 갈비뼈밖에 안 된다. 사람은 남자가 사람이지 여자는 갈비뼈다구다. 뭐 이런 막말을, 헛소리를 쏟아냈는데요. 아, 이런 소리를 듣고도 그것을 아멘하고 그렇게 앉아있는, 열심히 추종하는 여신도들은 도대체 어떤 사람들인가, 그게 궁금합니다.
어, 여신도들만의 문제는 아니고 심지어는 얼마 전에는 장신대 교수 김철홍 교수라는 사람도 전광훈 목사 광화문 집회에 참석해서 이, 그 전 목사를 옆에다 두고 면전에서 그를 칭송하는, 아첨하는 그런 발언을 했는데 뭐라고 했냐면, 전 목사가 광화문에서 하는 설교들은 감히 말씀드리기는 많은 목사가 설교의 모범으로 받아들이고 정말 그것을 많이 연구하고 따라갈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된다. 이런 칭송을 하였습니다. 정말 한심스럽고 볼썽사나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아니, 성경을 잘 모르는 평신도들이야 그런다 치더라고, 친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성서학자라는 사람이 이렇게 전광훈 씨의 이 설교 아닌 막말, 헛소리를 오히려 그 설교의 모범이고 뭐 따라 배워야 된다, 많은 목회자가 뭐 그런 이야기를 하는지 도저히 그 이렇게 상식이 물구나무서 부린 이런 상황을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하나님은 왜 하필 남자의 갈빗대를 뽑아서 여자를 만들어서 이런 그 말이 나오게 했나, 막 이렇게 의문을 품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모든 세상의 남자들은 여자가 낳죠. 어? 여자에게서 태어납니다. 근데 왜 유독 하와만 남자의 갈빗대에서 만들어가지고 아, 이런 말이 나오게 하느냐는 의문제기죠. 이는 창세기가 말하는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신 창조 이야기의 본뜻을, 진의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그래서 그 문자적으로 성경을 자꾸 읽다 보니까 품는 자연스러운 의문입니다. 창세기가 말하는 갈빗대를 문자 그대로 사람의 그냥 갈빗대로만 이해를 하면은 어, 마치 시를 그냥 문자 그대로 읽어버리는 그 어리석음과 비슷한 거죠. 착각이고 오해입니다. 여자에게도 갈빗대가 다 있고 머리뼈, 다리뼈, 허리뼈 다 있습니다. 모든 뼈가 다 갖춰져 있습니다. 어떻게 갈빗대 하나로 사람을 다 만들 수가 있겠습니까? 아, 그걸만으로 여자가 구성되어 있는 건 아니죠. 아, 이러한 그 표현이, 예, 표현에 담겨 있는 심오한 상징과 은유를 어, 이해해야 해야지, 성서를 그냥 문자 그대로 읽는 것은 굉장히 그 위험한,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고대 메소포타미아 신화나 서사시에서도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사람을 흙을 빚어서 만들고 갈빗대를 뽑아서 여자를 만들고 뭐 이런 이야기처럼 비슷한 유사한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예를 들면 고대 바빌로니아의 에누마 엘리시라는 서사시를 보면 마르둑이라고 하는 신, 그러니까 고대 바빌로니아의 주신이죠. 이 신이 혼돈의 여신이고 여, 바다의 여신인 이 티아마트하고 한판 대결을 벌이는데, 싸움을 하는, 전쟁을 하는데 마르둑이 이기죠. 그래서 티아마트를 죽입니다. 티아마트를 죽여서 그의 몸뚱아리를 반토막을 내서 하나는 하늘로, 하나는 땅으로 해서 이제 하늘과 땅을 만들었다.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또한 아트라하시스 서사시라는 그 고대 바빌로니아 주전 십팔 세기경에 나온 서사시가 있는데, 거기에서는 신들이 온갖 일들을 하죠. 뭐 그 하수의 신은 뭐 하수 관련한 일을 하고, 농업의 신은 농업 관련한 일을 하고, 목축의 신은 목축 관련한 일을 하고, 그런 일들을 하느라고 너무 신들이 힘들어요. 다신이잖아요, 거기는. 다신 어, 숭배가 있는 지역인데, 그 신들이 그래서 자신들의 노역을 벗어나기 위해서 인간을 만들었다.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의 그 지혜의, 지혜의 신 엔키하고 어머니 신 마미라는 신이 죽은 신의 피를 진흙과 섞어서 사람을 만들었다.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어, 남자의 갈빗대를 뽑아서 여자를 만들었다 라고 하는 이야기와 관련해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또 수메르, 고대 수메르의 나누르타 갈빗대 이야기를 어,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 나누르타, 이 니누르타, 이 니누르타 신은 농업의 신입니다. 농업과 전쟁과 치유의 신입니다. 이 니누르타는 평상시에는 농산일을 해요. 그러니까 농부들한테 농업을 전수해주고 본인도 농사를 짓습니다. 그러다가 전쟁이 터지면 제일 앞장서서 나가서 전쟁을, 전쟁에 나가서 싸우는 그런 신인데요.
어느 날 이 아수구라고 하는 괴물들이 쳐들어왔습니다. 이 아수구라는 괴물들은 이 바위와 식물로 이루어진 괴물들인데요. 어, 재앙을 인간들한테 퍼뜨리고 질병을 퍼뜨리고 막 이런 어, 괴물들입니다. 근데 이것을 막아내기 위해서 어, 니누르타 신이 앞장서서 나가 싸우다가 갈비뼈를 어, 다치게 됩니다. 심하게 다쳤어요. 근데 그, 이 다친 갈비뼈를 이제 자가치유 과정을 거쳐서 치유를 함으로써 비로소 생명력이 복원됐다, 회복됐다라는 신화인데요. 이때 말하는 이 갈비뼈라고 하는 게 그냥 단순한 사람의 갈비뼈 같은 그런 의미의 갈비뼈가 아니었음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 갈비뼈와 생명력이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마 고대 근동 수메르의 이런 신화의 영향을 암암리에 받았기 때문에, 주고받았기 때문에 성서에서도 아담의 그 사람의 갈비뼈를 하나를 뽑아서 여자를 만들었다, 이런 어, 내용이 나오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 증거로, 그 근거로 이 여자의 이름이 뭡니까? 이 여자의 이름은 하와죠. 하와라고 나옵니다. 근데 하와라는 의미가 뭐냐? 하와는 생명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수메르 신화에, 니누르타 신화에 나오는 그 갈비뼈가 갈비뼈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생명력을 의미하듯이 하와 같은 경우 생명을 의미하고 그게 여자였다라는 차원에서 서로 상징이 공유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 십팔 절 새번역, 새번역 성경을 보니까 남자는 남자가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으니 라고 했고, 그 다음에 세 차례 그 사람, 그 사람, 그 사람 이렇게 한 다음에 또다시 그 남자라고 나옵니다. 개역개정에서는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이렇게 번역을 했다가 그 뒤에는 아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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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담이라고 계속 번역을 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아담이라는 그 남자 이름이 아담이라는 고유명사를 가지고 있는 어, 것처럼 그렇게 번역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좀 오해의 소지를 많이 남겨놨는데요. 히브리어 성경을 보면 해당 본문이 그냥 그 남자, 그 사람, 아담 뭐 이런 형태로 다양하게 나오질 않습니다. 같은 말로 나와요. 하 아담 이렇게 나오는데 그게 이제 우리말로 번역을 하면 그 사람, 그 사람입니다. 그 사람.
그래서 여자가 남자가 가지고 있는 갈비뼈로 만들어졌다. 이 말은 엄밀하게 말하면 창세기가 묘사하고 있는 내용과는 좀 차이가 있어요. 왜냐? 그때의 하아담, 그 사람은 남녀가 구분되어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그 사람에게서 뼈, 갈비뼈를 하나 뽑아서 여자를 만들고 그 사람이 그 다음에 남자가 되죠. 그렇게 되는 과정을 묘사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우리들이 눈여겨봐야 될 것은 그 사람이 창세기에서 처음으로, 그러니까 사람으로서 처음으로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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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을 합니다. 뭐라고 합니까? 이렇게 외쳐요. 이제야 나타났구나. 이 사람. 뼈도 나의 뼈, 살도 나의 살, 남자에게서 나왔으니 여자라고 부르리라. 부를 것이다. 이렇게 아주 탄성을 외치고 있어요. 이 문구를 히브리어 성경으로 보면은 리듬감과 대구법을 사용해 가지고 이게 운문 형태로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구는 그냥 산문이 아니고 말 그대로 시 내지는 노래 형태예요. 어, 이 성구를 개역성경에서는 뭐라고 번역했냐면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이렇게 번역을 해놨는데 너무 밋밋한 번역이죠. 시적인 맛이 전혀 나, 나타나지를 않습니다. 살아나지를 않습니다. 어, 가톨릭에서 지금 사용, 사용하고 있는 성경은 조금 더 나은 번역을 했는데 이렇게 번역했더라고요. 이야말로 내 뼈에서 나온 뼈, 내 살, 살에서 나온 살이로구나. 남자에게서 나왔으니 여자라 불리리라. 아, 짤막하긴 해도 마치 노래나 시같이 번역을 해놨죠. 이 창세기는 창세기 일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첫째 날 뭘 만드시고 둘째 날 뭘 만드시고 뭐 이렇게 쭉 나오는데 하나님께서 그 만드신 피조물들을 보시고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 말이 계속 반복해서 나오지 않습니까? 이것도요, 그 원어상으로 보면 토브 메오드라고 해가지고 매우 좋았다라는 의미예요. 하나님께서 감탄사를 자신이 만드셨, 자신이 창조하셔 놓고도 감탄, 감격해 마지 않는 그런 내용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말 성경이 좀 그런 부분들을 제대로 살려내지 못한 번역을 해서 우리가 느끼지 못할 뿐이죠.
근데 이 그 사람에게서 나온 여성을 보고, 여자를 보고 그 사람 반응이 어떻습니까? 그 반응은 감탄이에요. 감격이에요. 그냥 단순한 감격, 감탄이 아니고 노래를 하는 거지 않습니까? 시를 짓는 거잖아요. 이 여성이 나타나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그 사람은 자기가 어떤 사람인가를 잘 몰랐어요. 바로 본문 앞부분에 보면은 그 사람은 에덴에 있는 동물들과 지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 그 동물들 하나하나에게 이름을 지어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동물과 어울려서 동물들을 돌보고 살아가고 있긴 하지만 그 동물, 어느 동물 하나를 위해서라도 노래를 부르거나 시를 짓거나 그러지 않았거든요. 감탄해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자기와 비슷하게 생긴 여자를 보고 그 사람은 노래를 부르고 시를 짓는 거죠. 그래서 비로소 자신의 정체성을 인식하고 있는 것을 자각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사실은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는 모름지기 관계적 존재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알려주는 것이죠. 그때서야 비로소 남자, 여자가 구분이 되죠. 남자, 여자, 히브리어로 이쉬와 이사인데요. 어, 발음도 비슷하지 않습니까? 이쉬가 남자, 예? 이사가 여자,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남자와 여자는 별개의, 별도의 존재라기보다는 어, 긴밀하게 서로 한 몸에서 나온 존재인 만큼 연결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육체적인 차원만 연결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차원으로도 서로 연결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한국 사회는 불과 수십 년 전과 달리 다양한 가족, 가족 형태가 급속하게 늘어가고 있습니다. 한부모 가족, 재혼 가족, 동거 가족, 무자녀 가족, 독신 가족, 입양 가족, 다문화 가족, 심지어 동성 가족까지 이제 생겨나고 있습니다. 가족을 남녀의 결혼으로 이루어진 형태의 그 전통적인 가족 관념이 이제 막 흔들리는 추세에 있죠. 서구 유럽과 북미가 개인주의와 세속화 심화로 인해서 이미 경험한 형태의 사회로 빠르게 이 한국 사회도 진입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다양한 가족이 존재할 수 있고 개인의 선택이니까 뭐 우리가 이래라 저래라 강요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 모든 선택 과정이 과연 성서에 비추어서 최선의 선택이냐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깊이 숙고해 볼 필요가 있죠. 오늘 본문은 그 남자의 노래에 이어서 그러므로 남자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 아내와 결합하여 한 몸을 이루는 것이다 라고 하면서 결혼의 근본 원리를 제시합니다. 이는 예수님께서도 바리새인들에게 이혼에 관한 질문을 받았을 때에 이 성구를 인용하고 계시거든요. 뭐라고 하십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는 창조 때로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만드셨다고 하면서 남자는 부모를 떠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이 된다. 따라서 그들은 이제 둘이 아니라 한 몸이다 라고 하면서 남녀가 만나서 한 몸을 이루고 한 가족을 기본으로 이렇게 이루어서 가족이 생겨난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도 인정하시고 염두에 두시고 그걸 기본으로 생각하고 계시죠. 물론 예수님의 가족관이 여기에 그치지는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혈육만을 가족이라고 보지는 않으셨어요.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을, 뜻을 행하는 사람이 바로 내 형제요, 자매요, 내 어머니다 라고 하면서 하늘 가족을 예수님께서는 또 가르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냥 가르치는데 그치시지 않고 본인이 직접 그런 하늘 가족을 이루셨습니다. 에, 그리고 우리들이 혈통주의, 이 가족주의에 머무르지 말고 이렇게 하늘 가족 형태로까지 확장되어 나아가야 함을, 그 사랑이 에, 그런 어, 대로 발전해야 함을 가르치시는 것이죠. 예수님의 말씀은 그래서 그 일반적인 남녀 가족을 기초로 하면서도 거기에 머무르지는 않고 하나님 뜻을 열심히 실천하는 하늘 가족을 가르치시는데요. 이 하늘 가족은 그저 그 어떤 결혼을 기초로 한다라기보다는 이 하늘 가족은 무엇을 기초로 합니까? 말씀을 기초로 합니다. 하나님 뜻을 실천하는 삶을 기초로 합니다. 그래서 서로를 피붙이로 여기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루는 공동체로 받아들이고 섬기고 그러는 것이죠.
어, 이런 하늘 가족에는 남자만 있는, 남마, 남자만 있는 것도 아니고 여자만 있는 것도 아니고 노인들만 있는 것도 아니고 어린이만 있는 것도 아닙니다. 남녀노소, 어, 빈부귀천 할 것 없이 다, 어, 이 예수 그리스도를 한 입으로 고백하는 사람이라면, 어, 들어와 같이 공동체 일원이 되죠. 지체가 됩니다. 사람은 하나님이 지으실 때부터 혼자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을, 어, 살기가 힘들게 돼 있어요. 예. 사람은 혼자서는 완전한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서로 보호하고 협력하며 각자의 부족한 부분을 서로의 강점으로 채우는 삶을 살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공동체적으로 하늘 가족 형태로 사는 삶이 가장 행복하도록 지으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잊으면 안 됩니다. 서로 보호 협력하면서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삶으로 우리가 나아갈 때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행복하고 즐거운 삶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이와 같은 신성한 서로에 대한 관계를 맺으면서 이루면서 서로 협력하고 늘 아름답고 선한 삶을 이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